안녕하세요. 스포츠인벤 구독자 여러분. 확실한 팩트 정보 제공을 위해 노력 중인 픽스터 민지입니다. 저희 스포츠인벤은 분야별 전문가들의 다각도 분석 정보와 독자적인 베팅법을 통해 적중률 83%를 달성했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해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4월 7일 NBA, 인디애나 대 시카고, 보스턴 대 필라델피아, 토론토 대 LA 레이커스, 마이애미 대 멤피스, LA 클리퍼스 대 포틀랜드 총 5경기 분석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디애나는 back-to-back 원정이었던 직전 경기 샌안토니오를 상대로 연장전 승부 끝에 139대 133 승리를 기록했으며 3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다. 샌안토니오 상대로는 도만타스 사보니스와 말콤 브록던이 결장했지만 이적생 카리스 르버트가 해결사가 되어주며 연장 접전 끝에 승리하였다. 또한 맥코넬의 날카로운 A패스로 좋은 흐름을 이어갈 수 있었으며 이날 경기에 투입된 10명의 선수가 모두 7득점 이상을 기록하는 고른 활약을 해줬다. 기동력 싸움에서 우위를 바탕으로 슈터들은 넓어진 활동 공간의 유리함을 놓치지 않고 승리를 거머쥐었다. 시카고 불스. 시카고는 직전 경기 홈에서 브루클린을 상대로 115대 107 승리를 기록했으며 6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다. 브루클린 상대로는 잭 라빈이 에이스의 임무를 다하고 이적생 니콜라 부체비치가 프런트코트 안에서 많은 득점을 기록해줬다. 베테랑 자원이 되는 토마스 사토란스키와 테디어스 영을 선발로 올린 라인업의 변화가 주전과 벤치의 생산성을 모두 업그레이드시키는 효과로 나타났다. 승부처에 부지런한 일선 압박, 빠른 페인트존 도움 수비로 공격권을 획득한 이후 속공에 의한 득점을 많이 만들어내며 승리할 수 있었다. 주요 정보. 도만타스 사보니스, 말콤 브록던, 제레미 램의 출전 여부가 불투명하고 다음날 홈에서 미네소타와 연속 경기 일정을 위해서 힘을 분산해야 하는 인디애나다. 1차 배팅 팁. 핸디캡, 시카고 불스 승. 언오버, 225.5 기준 언더. 보스턴은 직전 경기 홈에서 샬럿을 상대로 116대 86 승리를 기록했으며 샬럿 상대로는 제이슨 테이텀과 브랜든 브라운이 강력한 원투펀치의 힘을 제대로 보여줬다. 켐바 워커와 수비의 핵심인 마커스 스마트가 백코트 운영에 힘을 보탰고 이적생 에반 포니에도 3점슛 4개로 두 경기 연속 좋은 경기력을 선보였다. 또한 21개 3점슛을 폭발시키는 가운데 빠른 garbage time을 만들어내면서 주축 선수들의 체력 소모도 최소화하며 승리를 챙겼다. 필라델피아는 연속 경기 일정이었던 직전 경기 홈에서 멤피스를 상대로 100대 116 패배를 기록했으며 멤피스 상대로는 토바이어스 해리스가 21득점을 기록하며 분전했지만 조엘 엠비드가 관리 차원에서 결장했고 나머지 선수들의 얕은 안조 현상이 나타나며 패배했다. 드와이트 하워드가 빅 맨 싸움에서 밀리는 가운데 턴오버가 늘어나면서 분위기를 빼앗겼고 벤 시몬스도 상대의 집중 견제에 막혔다.
또한 세스 커리의 야투 효율성 이응이 떨어지면서 추격의 추가 동력이 부족할 수밖에 없었다. 주요 정보. 조엘 엠비드가 골밑 수비에 약점이 있는 보스턴을 괴롭힐 것이다. 또한 올 시즌 상대전에서 필라델피아가 2연승을 기록하고 있다. 1차 배팅 팁. 핸디캡 필라델피아 승. 언오버 223.5 기준 오버. 토론토. 토론토는 전날 경기 홈에서 워싱턴을 상대로 103대 101 승리를 기록했으며 워싱턴 상대로는 카일 라우리, 프레드 밴블릿이 결장했고 리바운드와 3점 슛 싸움에서 밀리면서 한때 19점 차 열세를 보였지만 수비를 정돈하면서 추격을 시작했고 이적생 게리 트렌트 주니어의 역전 3점 버저비터가 터진 경기다. 마라치 플린이 카일 라우리의 공백을 메우며 팀 공격의 윤활유 역할이 돼준 가운데 파스칼 시아캄의 기동력도 인상적이었다. 또한 아누노비도 제 몫을 해냈으며 6명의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하며 승리하였다. 레이커스. LA 레이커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LA 클리퍼스를 상대로 86대 104 패배를 기록했으며 LA 클리퍼스 상대로는 몬트레즐 해럴이 19득점 6리바운드로 분전했지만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의 결장 공백이 너무 컸다. 원투펀치의 결장 속에서 레이커스 선수들의 공격은 상대를 위협하기에는 부족했고 식스맨들의 생산력이 떨어졌다. 또한 이적생 안드레 드러먼드도 데뷔전을 치른 이후 부상으로 개점 휴업 상태에 들어가며 다수의 선수들이 부상으로 이탈한 상황이다. 주요 정보. 팀의 원투펀치가 되는 르브론 제임스와 앤서니 데이비스가 부상으로 결장하고 있는 가운데 야심차게 영입한 안드레 드러먼드까지 데뷔전에서 부상을 당한 LA 레이커스의 고전이 예상된다. 1차 배팅 팁. 핸디캡 토론토 승. 언오버 216.5 기준 언더. 마이애미. 마이애미는 이전 경기 홈에서 클리블랜드를 상대로 115대 110 승리를 기록했으며 클리블랜드 상대로는 이적생 빅터 올리디포의 야투 효율성이 떨어졌지만 지미 버틀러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강력한 수비력을 보여줬고 뱀 아데바요가 골밑을 사수했으며 외곽슛에 대한 갈증을 덩컨 로빈슨이 해소시켜줬다. 또한 타일러 헤로도 상승세 리듬을 이어갔으며 벤치에서 출격한 고란 드라기치의 활약도 반가운 소식이 되었다. 멤피스. 멤피스는 이전 경기 원정에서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116대 100 승리를 기록했으며 필라델피아 상대로는 팀의 에이스 겸 리더가 되는 모란트가 팀의 중심을 잡아주는 가운데 주전과 벤치의 고른 활약이 나왔다. 빠른 spacing을 통해서 상대의 수비가 정돈되기 전 찬스를 많이 만들어냈으며 상대보다 2배가 많은 16개 3점슛을 성공시키며 림을 폭격했다. 또한 요나스 발렌슈나스가 16득점 12리바운드로 더블더블을 기록하며 골밑에서 버티는 힘을 제대로 보여줬다. 주요 정보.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과 선수 매치업을 가져가면서 상승세를 만들어낸 마이애미이다. 1차 배팅 팁.
핸디캡 멤피스 프렌승 언오버 218.5 오버. LA 클리퍼스. LA 클리퍼스는 전일 경기 홈에서 LA 레이커스 상대로 104대 86 승리를 기록했으며 2연패에서 벗어나는 승리가 나왔다. LA 레이커스 상대로는 카와이 레너드가 19득점 8어시스트 10리바운드를 기록하며 공수를 겸장한 에이스의 모습을 보여줬고 마커스 모리스의 야투가 불을 뿜었다. 폴 조지, 루크 캐너드의 지원 사격도 나왔으며 테렌스 맨, 이비차 주바치가 많은 활동량을 선보이는 가운데 2-3 포메이션 지역 수비가 상대 3점슛 생산력을 억제하는 효과로 나타났다. 다만 팀을 떠난 핵심 식스맨 루 윌리엄스의 공백을 메워야 하는 라존 론도가 데뷔전에서 기존 선수들과 호흡이 맞지 않았던 모습은 아쉬움으로 남았다. 포틀랜드. 포틀랜드는 이전 경기 홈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133대 85 승리를 기록했으며 오클라호마 상대로는 데미안 릴라드가 상대 수비를 무력화시켰고 이적생 노먼 파월이 팀 승리에 힘을 보탰다. 맥컬럼의 외곽포도 가동되었으며 에네스 칸터, 로버트 코빙턴이 골밑을 사수하는 가운데 리바운드 이후 속공에서 유기적인 팀 호흡이 나타났다. 또한 카멜로 앤서니가 세컨 유닛의 중심을 잡아줬고 두 달여 만에 부상에서 돌아와 다섯 번째 경기를 소화한 주전 빅 맨 유서프 너키치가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도 확인할 수 있었다. 주요 정보. 화력 대결 구도에서는 포틀랜드가 밀리지 않지만 수비 조직력의 차이는 클리퍼스가 우위를 점할 것으로 예상된다. 1차 배팅 팁. 핸디캡 포틀랜드 프렌승 언오버 226.5 기준 언더. 4월 7일 NBA 인디애나 대 시카고, 보스턴 대 필라델피아, 토론토 대 LA 레이커스, 마이애미 대 멤피스, LA 클리퍼스 대 포틀랜드 총 5경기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선 1차적인 초안 분석만 공유해드리며 스포츠인벤 가족방에서 디테일한 분석을 통한 조합픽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스포츠인벤 가족방 참여 방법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